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본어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은 일본어 동사에 대해서 배우는 첫 시간이었어요. 그쵸? 일본어 동사를 어떻게 분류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배웠었는데요. 오늘은 다시 그 방법을 짚어보고 여기 아래에 숙제로 내드렸던 표 있죠? 정답 맞춰보도록 할게요. 혹시 저번 시간에 수업 내용에서 놓친 부분이 있으면 오늘 복습을 겸하는 내용이니까 집중해서 잘 듣도록 합니다. 먼저 나눠드렸던 프린트물을 꺼내서 준비해 주시고요. 자, 먼저 일본어 동사의 특징. 첫 번째 특징은 뭐야, 뭐였냐면요. 동사의 기본형은 전부 다 우단으로 끝난다는 거였어요. 우단이라는 건 우 모음으로 끝나는 것들, 그죠? 우 발음을 공유하는 것들이었는데요. 가으, 이크, 하나스, 아소브, 네르, 스르 이런 식으로 일본어 동사들은 전부 다 어미가 우 발음으로 끝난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쵸? 그것이 첫 번째 특징이었고, 다음으로 동사를 구분할 수가 있었어요. 몇 종류로 구분할 수 있었다. 세 종류로 구분할 수 있었다. 일류 동사, 이류 동사, 삼류 동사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었어요. 먼저 일류 동사부터 살펴보면 일류 동사에 들어가는 것은 두 가지 종류가 있었어요. 어떤 것들이었냐? 첫 번째, 루로 끝나지 않는 모든 동사는 일류에 속했다. 자, 예로 나온 단어들을 볼게요. 맨 처음에 나온 단어, 가으, 사다라는 뜻의 동사였어요. 가으, 으, 우로 끝났죠. 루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류에 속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끄, 가다라는 뜻의 동사였어요. 가다, 학교에 가다 할 때 가다. 자, 쿠로 끝났습니다. 루로 끝나지 않았어요. 역시 일류에 들어갈 거예요. 자, 그 다음 단어 하나, 스, 스입니다. 스. 스도 역시 루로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일류에 들어가게 되겠죠. 자, 그 다음으로 아소브, 브, 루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몇 류? 일류. 마지막 노무, 마시다 라는 뜻의 동사였는데요. 무로 끝났죠? 얘도 볼 것 없이 어디에 집어넣는다? 일류에 집어넣게 된다. 이렇게 끝이 루로 끝나지 않는 동사는 바로 일류에 집어넣으면 되기 때문에 구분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죠? 그런데 약간 문제가 되는 것이 뭐였냐? 루로 끝나는 경우입니다. 루로 끝나면서 루로 끝나는 동사들은 누구를 보라고 했다? 바로 그 앞에 글자를 보라고 했다.
루로 끝나면서요. 앞이 아단, 우단, 오단인 동사들, 즉 아, 우, 오 발음으로 끝나는 동사들은 일류 동사에 집어넣기로 했었다. 자, 여기 예시로 나온 단어 볼게요. 그 다음으로 座る, 앉다라는 뜻의 동사였어요. 座る, 루로 끝났죠. 누구를 봐야 돼요? 앞 글자를 봐야 돼요. 앞 글자. 루의 앞 글자를 봤더니 지금 바, 어, 이 발음 뭐죠? 이 글씨? 와죠. 와, 여러분. 와니까 어떤 모음으로 끝나고 있어? 아로 끝나고 있잖아. 아. 아단에 속하죠? 그쵸? 그래서 얘는 일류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동사 볼게요. 作る, 만들다라는 뜻의 동사였습니다. 作る. 자, 루로 끝났으니까 그 앞을 봐야겠다. 어, 쿠네요, 쿠. 쿠는 어느 단에 들어가요? 쿠니까 우단에 들어가겠죠? 우단 여기에 있네요. 우단, 그쵸? 그래서 얘도 역시 일류 동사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자, 다음 동사 볼게요. 登る, 오르다, 산에 오르다 할 때 그 오르다라는 동사였습니다. 登る, 루로 끝났으니까 누구를 봐라? 그 앞 글자를 봐라. 앞 글자를 봤더니 보네요. 보, 보, 오 모음으로 끝났죠. 오단에 속해요. 따라서 이 녀석도 역시 일류에 집어넣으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일류 동사의 조건이었습니다. 여러분. 그쵸? 자, 그러면 이류 동사는 어떤 애들이었냐? 이류 동사 한번 가볼까요? 이류 동사는 먼저 루로 끝나요. 루로 끝나면서 루의 바로 앞이 이 단, 에단인 동사래요, 여러분. 자, 일본어의 단은 다섯 가지가 있었습니다. 아, 이, 으, 에, 오. 아, 이, 으, 에, 오단. 이렇게 다섯 종류의 단이 있었는데요. 아까 아, 우, 오단은 일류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 나머지인 이 단, 에단은 이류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예문을 한번 볼게요. 어, 예시로 나온 단어. 자, 見る입니다. 見る, 루로 끝났어요. 자, 루로 끝나면 누구를 봐라? 그 앞에 단어를 봐라. 앞에 글자를 봐라. 글자를 봤더니 미네요. 미. 미는 이 모음을 마지막으로 가지고 있죠. 미니까 이 단에 속하게 됩니다. 이 단에 속하기 때문에 얘는 몇 류에 들어간다? 이류 동사에 들어가게 된다. 자, 그 다음 단어 한번 볼까요? 寝る라는 동사입니다. 자다라는 뜻이었거든요. 자, 寝る도 역시 루로 끝났어요. 그럼 누구를 봐라? 바로 앞 글자를 봐라. 앞 글자를 봤더니 얘는 네네요, 네. 네니까 지금 에 모음으로 끝났잖아요. 그러면 무슨 단에 속한다?
에단에 속한다. 그래서 여기 에단이 존재하죠? 이류 동사에 들어가게 된다. 자, 그 다음 食べる 한번 볼게요. 食べる 먹다라는 뜻이었습니다. る, ル로 끝났어요. 그럼 누구 봐야 돼? 바로 앞 글자 배네요. 배, 에, 그죠? 에 모음을 갖고 있어요. 에단이겠죠? 그러면 어디로 집어넣는다? 이류 동사에 집어넣게 된다. 자, 이류 동사는 이렇게 간단해요, 여러분. る로 끝나면서 る 앞이 이단, 에단 인지를 확인하고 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쵸? 자, 마지막으로 삼류 동사였습니다. 삼류 동사. 삼류 동사는 딱 두 개만 존재했어요. 그죠? 참 다행입니다. する, 来る라는 동사였습니다. する는 하다, 来る는 오다 라는 뜻의 동사였어요. 삼류 동사의 다른 이름은 불규칙 동사라고도 했는데 활용을 할 때 이제 나중에 활용하는 것도 배울 건데 활용할 때 일정한 법칙이 없기 때문입니다. 위에 있는 일류 동사나 이류 동사는 각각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활용 법칙이 있어요. 근데 삼류 동사는 변화할 때 자기 마음대로 막 바뀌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불규칙 동사라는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두 가지만 존재한다. 참 다행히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모든 상황에는 예외가 존재한다고 했죠, 여러분. 그래서 이 일본어 동사도 어쩔 수 없이 예외 상황이 존재를 합니다. 예외 동사라는 건데요. 얘는 어떤 애였냐? 형태는 이류이나 일류에 속하는 동사입니다. 자, 형태가 이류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여기 る로 끝나면서 る의 바로 앞이 이단이나 에단인 동사가 이류였죠? 모양은 그렇게 생겼지만 얘는 사실 일류 동사에 속한다는 거예요. 어, 여기에 예시로 나와 있습니다. 단어 몇 개가. 얘네들 한번 볼게요. 切る, 入る, 帰る라는 동사 네 가지가 있는데요. 자, 한번 같이 뜯어봅시다. 어, 여기 붙어볼게요. 知る, 맨 앞에 있는 단어. 자, る로 끝났어요. 그럼 누구 보라 그랬지? 어, 앞에 있는 걸 봤어. 봤더니 얘는 글자가 시네요. 시, 시, 이 모음으로 끝났어요. 그러면 얘는 이 단에 속하죠. 이 단에 속하면 우리 이류동사라고 하기로 했지만 이 知る라는 동사는 예외적으로 어느 종류에 집어넣는다? 일류에 집어넣는다는 거예요. 알다라는 뜻의 동사였습니다. 知る. 자, 그 다음 切る라는 동사가 나왔습니다. 切る는 자르다라는 뜻이었습니다. 자르다. 자, る로 끝났어요. る로 끝났습니다. 누구 봐야 돼? 아, 앞 글자를 봐야 돼. 몇 류인지 알려면. 어, キ다, キ. 키니까 지금 이 모음으로 끝났죠.
이 단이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이류에 집어넣어야 된다. 그렇지만 얘는 어디에 속한다? 일류에 속한다. 생긴 거는 이류지만 일류에 들어가는 동사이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동사 볼게요. 어, 하이루라는 동사입니다. 들어가다 라는 뜻이었는데요. 루로 끝났죠. 누구 봐야 돼? 바로 앞에 글자 볼 거예요. 이네요. 이. 그쵸? 이는 이 단. 따라서 이 녀석도 생긴 것은 이류입니다. 원래는 이류에 들어가야 되지만 예외적으로 어디에 들어간다? 일류에 속하는 예외 동사이다. 자, 그 다음 가에르. 자, 가에르. 돌아가다, 집으로 돌아가다, 고향에 돌아가다 할 때의 그 돌아가다라는 동사입니다. 루로 끝났어요. 자, 앞에 글자 볼게요. 얘 뭐예요, 여러분? 에죠, 에. 에단에 속할 거예요. 그러면 카에루도 역시 에단이기 때문에 이류 동사에 속하지만 예외적으로 어디에 집어넣는다? 일류에 속한다. 라고 해서 이 네 가지는 생긴 것만 보고 판단을 하면 안 되고 따로 외워두셔야 되는 예외 동사들이다. 라고 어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가 동사를 구분하는 체계였어요. 그쵸?
보는 게 숙제였습니다. 그쵸? 어, 근데 제가 이 인쇄물 내용을 좀 수정을 했거든요. 그런데 수정하기 전 거가 여러분한테 배부가 되어서 어, 여기 표 안에서 중복되는 동사들이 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표 말고는 다른 수정은 뭐 크게 의미가 없는 건데 이 안에 있는 동사들만 좀 수정해 보도록 할게요. 겹쳤던 거. 우선은 칠 번, 십이 번, 십육 번이 겹쳤을 거야. 얘네들을 좀 수정을 해보자. 칠 번, 십이 번, 십육 번 우선 지워볼까요? 칠 번 지우고 십이 번 지우고 십육 번 지울게요. 어떤 동사로 대신하시냐면 칠 번에는 치, 치타치, 카에, 땡땡, 으, 지가으라는 동사 넣어볼게요. 지가으, 지가으. 그 다음 십이 번 가볼게요. 십이 번에다가는 하이르라고 써주세요. 어, 저희 집 강아지가 짖습니다. 지금 제가 자가격리 중이잖아요. 방에서 조용하게 녹화를 하고 있는데, 어, 목소리가 우렁차네요. 왠지 녹음이 되었을 것 같아요. 확인을 안 해봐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칠 번은 치가으 써보시고, 치가으. 그리고 여기 십이 번은 하이르 써보시고요.
그리고 십육 번에다가는 帰る 써볼게요. 帰る. 이렇게 칠 번 違う, 십이 번 入る, 십육 번 帰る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살펴보면서 얘네가 과연 어느 종류에 들어가는 동사인가 한번 봅시다. 일 번부터 볼게요. 話す입니다. 話す. 話す는 말하다라는 뜻의 <clears throat> 동사였어요. 자, 이 동사는 지금 말하다라는 동사는 끝이 뭘로 끝났죠? す로 끝났습니다. 얘는 생각해 볼 필요도 없겠다. る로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몇 류 동사에 속합니까? 일류 동사에 속하겠다. 그죠? 여기 일류 동사의 법칙 첫 번째, る로 끝나지 않는 모든 동사는 다 일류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류에 일 번 적어줄 거예요. 일 번. 話す는 일류 동사에 속한다. 그 다음으로 이 번 한번 가볼게요. 遊ぶ라는 동사입니다. 遊ぶ, 놀다라는 뜻이었어요. 게임기를 가지고 놀다 할 때 그 놀다. 자, 遊ぶ, 얘도 역시 ぶ로 끝났죠. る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몇 류입니까? 그치, 일 류에 속하겠다. 이 번 넣어줄게요. 다음으로 삼 번 한번 가볼게요. 삼 번. 삼 번 이 동사 어떻게 읽을까요? 食べる, 食べる라는 동사였어요. 食べる, 먹다라는 뜻이었거든요. 食べる는 몇 류에 속할까요, 여러분? 이 류에 속합니다. 이 류. 자, 삼 번 써보시고 이, 이 류 안에다가 그럼 얘는 왜, 어, 이류 동사가 될까, 얘들아? 자, 우선 끝을 봤어요. る로 끝났죠? る로 끝나는 경우엔 바로 앞에 글자를 봐라. 봤더니 얘는 배네요. 배. 배니까 에단에 들어가죠? 에단에 속하기 때문에 이류에 속하게 되었다. 자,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우리 같은 내용을. 그죠? 여러분 이제 쉽게 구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사 번 한번 가볼게요. 사 번. 行く라는 동사입니다. 行く, 가다라는 뜻이에요. 가다. 자, 얘도 너무 쉽다. る로 안 끝났어. 行く니까 く로 끝났어. 몇 류에 들어가야 된다? 사, 어, 일 류에 들어갈 거예요. 사 번은 일 류에 들어갈 겁니다. 자, 그 다음 오 번 가볼게요. 오 번. 오 번 어떻게 읽어요? か, 으, 買う라는 동사예요. 買う, 사다라는 뜻인데요. 요 녀석도 마찬가지로 우로 끝났네요. 그러면 당연히 몇 류로 집어넣는다? 일 류로 집어넣는다. 오 번 써주시고
다음으로 육 번 동사 가보겠습니다. 육 번. 자, 知る라는 동사가 있어요. 知る, 알다 라는 동사였는데요. 자, 얘는 る로 끝났다. る로 끝났는데요. 앞에 글자를 봤더니 시예요. 어? 얘 시니까 이, 이단에 속하네? 그럼 이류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배운 사람들입니다. 예외 동사라는 걸 배웠어요. 생긴 건 이류이지만 일류에 속하는 예외 일류 동사들이 있었어요. 네 가지. 知る, 切る, 入る, 帰る. 이 네 가지는 따로 외워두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얘네들은 생긴 건, 생긴 것에 속지 말고 일류, 예외 일류 동사에 집어넣도록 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얘는 예외 동사 육 번에 써 넣을, 어, 육 번을 써 넣을게요. 육 번. 자, 그럼 다음으로 칠 번 동사를 보겠습니다. 아까 바꿔 써놓은 동사인데요. 違う라는 동사입니다. 違う. 자, 違う. 어디서 우리가 배웠던 동사인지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그 수빈이랑 사쿠라짱이랑 버스 정류장에서 대화 나눴던 본문 있잖아요. 거기서 나왔던 표현이에요. 자, 違うバスだね.違うバス. 다른 버스. 다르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였습니다. 다르다. 여러분 다 기억하고 있을 것이라 믿어요. 다르다. 자, 그럼 얘는 한번 몇 류에 들어갈지 맞춰보자. 우리 어렵지 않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違う, 우로 끝났습니다. 얘는 몇 류? 그치. 일 류에 들어갈 거야. 일 류. 칠 번 일 류에 또 써주시고요. 違う 다르다. 얘는 끝이 우로 끝났기 때문에 어, 일 류에 들어가게 된다. 자, 그 다음으로 팔 번을 가겠습니다. 팔 번. 切る, 切る라는 동사인데요. 切る는 자르다라는 뜻이었어요. 자, 얘는 아까 예외 동사, 예외 일류 동사에 속하는 녀석이었습니다. 예외 동사는 외우는 수밖에 없다고 했죠. 여기 네 가지. 자, 그래서 어, 切る는 어디다 써준다? 여기 예외 동사에 써준다. 팔 번. 으로 구 번 동사로 넘어가 볼게요. 구 번 동사는 어떻게 읽어요, 여러분? 寝る, 寝る라는 동사입니다. 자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る로 끝났어요. 누구 봐야 돼? 앞에 있는 글자를 봐야 된다. 寝네요. 寝는 어떤 단에 속한다? 에 단에 속한다. 따라서 몇 류에 들어가게 된다. 이류 동사에 들어가게 된다. 그래서 이류 동사에 구 번 써 넣을게요. 구 번.
자, 다음으로 십 번입니다. 십 번. 십 번 동사 읽어볼까요, 여러분? 어떻게 읽어요? 노, 보, 르, 노보르, 루로 끝났네요. 누구 봐야 돼? 자동으로 앞글씨 보니까 보는 무슨 단? 오 단. 오 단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네요. 얘도 몇 류 동사다? 일 류 동사이다. 십 번 써볼까요? 십 번. 자, 이어서 십일 번 가겠습니다. 아, 노보루는 무슨 뜻이었냐? 산을 오르다 할 때 오르다라는 뜻의 동사였어요. 의미도 어제 다 여기 동사 옆에 써드렸었어요, 여러분. 그쵸? 자, 그 다음 십일 번 동사 가볼게요. 이건 어떻게 읽을까? 츠, 크, 르, 츠끄르란 동사였어요. 츠끄르, 만들다 란 뜻이었는데요. 루로 끝났네요. 누구를, 누구를 봐야 된다? 앞글자를 봐야 된다. 크네요. 무슨 단이에요? 크니까 의단. 우단은 몇 종류? 일 종류. 이렇게 이제 자동으로 나오셔야 돼요. 자, 십일 번 집어넣자. 십이 번 동사 가볼게요. 하이르라는 동사입니다. 들어가다 란 뜻이었어요. 들어가다. 자, 끝이 루로 끝났어요. 앞을 볼게요. 루로 끝나서 앞을 봤더니 어, 이네. 이 단이네. 그럼 얘 뭐야? 이류잖아. 그치? 그치만 이 하이루라는 동사는 어, 예외에 속했던 동사입니다. 여기에 위치해 있었어요. 생긴 거에 속지 않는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십이 번은 어디다 쓴다? 예외 동사에 속하기 때문에 요 칸에다가 써주도록 합니다. 십이 번. 다음 동사 가볼까요? 십삼 번. 자, 십삼 번 어떻게 읽을까요? 노무란 동사였어요. 노무. 노무는 끝이 무네요. 볼 것도 없다. 얘는 몇 류에 들어가겠다? 그치, 일 류에 들어가겠다. 일 류에 집어넣습니다. 루로 끝나지 않으니깐요. 노무는 무슨 뜻이었어요? 마시다 란 뜻이었습니다. 십사 번 가보도록 할게요. 십사 번은 루로 끝났어요. 그죠? 그럼 누굴 봐야 돼요? 앞글자. 이제 자동으로 나온다. 앞글자를 봤더니 이거 어떤 글자? 미죠. 미. 미니까 어디로 들어간다? 미 이 단이다. 이류동사겠다. 미르. 자, 얘는 그러면 어디에 들어간다? 이류동사 십사 번에 써넣습니다. 십사 번을 써넣고요.
미루는 보다 란 뜻이었죠. 자, 그 다음 십오 번 가볼게요. 来る. 来る는 어, 얘는 사실 묻고 따지고 할 필요가 없다. 왜냐면요. 삼류 동사였거든요. 삼류 동사. 삼류 동사에는 딱 두 가지밖에 없었죠. する랑 来る. 얘 두 개, 얘 두 개는 외워야 됐다. 그죠? 그래서 来る는 어디로 들어간다? 십오 번은 삼류 동사에 써놓도록 한다. 십오 번. 다행이죠. 삼류 동사에는 딱 두 개밖에 없고 이 두 개는 그냥 외우기만 하면 된다는 거. 来る는 오다라는 뜻이었어요. 자, 다음으로 십육 번 가볼게요. 십육 번. 십육 번은 어떻게 읽어요, 여러분? 카, 에, 르. 帰る라는 동사고요. 돌아오다 라는 뜻이었거든요. 자, る로 끝났습니다. 누구, 역시 누구를 봐야 돼? 앞을 봐야 돼. 어, 애네. 애단이네. 이류잖아. 그치만 얘는 겉모습에 속으면 안 되는 누구였다? 예외 동사였다. 여기 끝에 위치하고 있네요. 그죠? 帰る 십육 번 예외 동사에 써놓읍시다. 자, 그 다음 가볼까요? 십칠 번입니다. する예요, する. する는 아까 우리 삼, 어, 삼류 동사에 する랑 来る 두 가지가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얘도 삼류에 집어넣도록 한다. する 십칠 번. 자, 드디어 하나가 남았습니다, 여러분. 십팔 번이에요. 이거 어떻게 읽을까요? 어떻게 읽을까요? 스, 와, 루였어요. 座る. 座る니까 끝에가 루니까 누구 봐야 돼? 자동으로 앞 글자를 봤더니 와예요. 와. 와니까 여러분 얘는 어느 단에 속하는 애야? 와니까? 그치. 아단에 속하는 애죠. 그래서 얘는 일류. 바로 앞이 아단인 동사니까 일류에 집어넣도록 한다. 십팔 번 적어 넣을게요. 자, 이렇게 표에 있는 동사들을 전부 다 분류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이 쓴 거랑 한번 비교해 보면서 정답을 써 넣도록 할게요.